미국 대도시들의 주택가격이 연속 하락하며 일 년 전보다 떨어지는 지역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 지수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에 미국 내 주택가격은 십일월보다 영 점 팔 퍼센트 또 떨어졌습니다. 이로써 미국 대도시들의 주택가격은 지난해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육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. 이에 따라 일 년 전과 비교한 연간 주택가격은 십이월에 오 점 팔 퍼센트 상승에 그쳐 십일월에 칠 점 육 퍼센트에서 더 낮아졌습니다. 더욱이 대도시들 중에 집값이 일 년 전보다 떨어지는 지역들이 십이월부터 생겨나고 있습니다. 집값이 비싸기로 소문난 샌프란시스코의 경우 십이월에도 일 점 팔 퍼센트나 떨어지며 일 년 전보다 오히려 사 점 이 퍼센트나 하락한 수준이 됐습니다. 시애틀도 십이월에 전달보다 일 점 팔 퍼센트 떨어지며 일 년 전 집값보다 일 점 팔 퍼센트 낮은 수준으로 바뀌었습니다. 주요 대도시들의 주택가격을 보면 워싱턴 디씨의 경우 십이월에 전달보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해 일 년 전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오른 수준으로 좁혀졌습니다. 뉴욕시에선 십이월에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하며 전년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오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로스앤젤레스에선 십이월에 영 점 팔 퍼센트 떨어져 일 년 전보다 이 점 칠 퍼센트 높은 수준에 그쳤습니다. 라스베가스에선 십이월에 일 점 팔 퍼센트 집값이 하락하며 일 년 전보다 삼 점 육 퍼센트 높은 수준으로 좁혀졌습니다. 피닉스에선 십이월에 일 점 구 퍼센트 떨어지며 전년보다 이 점 구 퍼센트 인상된 수준에 그쳤습니다. 이에 비해 애틀란타는 십이월에 집값이 영 점 칠 퍼센트 하락했으나 일 년 전보다는 아직 십 점 사 퍼센트나 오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특히 가장 뜨거운 플로리다 탐파는 십이월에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했음에도 전년보다는 십삼 점 구 퍼센트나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플로리다의 마이애미는 십이월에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는 데 그쳐 일 년 전보다는 아직 가장 높은 십오 점 구 퍼센트나 인상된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주택시장에선 이천이십삼 년 새해 들어 일월에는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삼 주 연속 하락하며 모기지 신청이 늘어났다가 이월에는 삼, 사 주 연속 올라가 현재 삼십 년 고정 모기지 이자율이 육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다시 냉각되고 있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 일 대부분의 시장 분석가들은 이십 대 도시들이 모두 하락하고 있는 올해 주택가격이 앞으로도 내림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면서 낙폭과 반등 시점은 미국의 전반적인 물가와 금리에 의해 결정될 것으로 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린입니다.